LB를 hold해 힘을 끌어오세요. 아이고야. SDT 게이지가 가득 찼을 때 LB를 hold하면 <laughs> 미치겠다. 뭐 다시 얘기해봐. DT 게이지에서 SDT 게이지로 바꾸려면 LB를 hold하세요. Hold하세요. SDT 게이지가 가득 찼을 때 LB를 hold하면 진 데빌 트리거가 발동됩니다. 공격력이 폭발하지만 생명력은 회복되지 않으면 직접 이 상태를 해제할 수도 없습니다. 아, 데빌 트리거가 악마화인데 찐 악마가 되겠다고?